근데 오늘 난 너무 좋은 게 좋은 형님들 또 뵙고, 아유 법사님 필수.
예.
근데 원래 저는 단결입니다. 아, 충성입니다. 충성.
아, 우리 우리 필승이야.
얘는 고안되니까.
형이 마무리하는 거예요, 형이?
아니 형이 형이.
아, 무슨 마무리?
형이 마무리해야지. 형이 마무리해야지.
탁건, 탁건. 오늘의 탁건.
아유, 왜 여기 저 최고 연장자이고, 음?
아니야, 뭐 뭐. 아이, 무슨 연장자 무슨 소리야? 탁건이 최고인데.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음.
박수. <laughs>
아 진짜 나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마무리해, 형.
아 저 좋은 형님.
그래서
예? 저 형님.
아유,
형.
아, 나 얘기 조용하게 긴장이네.
근무 중. 근무 중.
아이고.
종식이 덕분에 정말 깜빡 진짜 깜짝깜짝 놀라는 건 우리가 스쳐가는 인생인데 응? 또 만나서 이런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거는 종식이 덕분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오케이.
예.
맞습니다.
아니요. 얘가 좀 더 줄였으면 좋겠고
아, 아, 예.
다들 건강하시고 저기 서로 얼굴을 아시니까 정말 또 개인적으로 따로 만나서도 이 모습 그대로 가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맞습니다.
이천이십 년 건강하십시오.
음.
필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 정말 오늘 제가 좀 걱정을 했어요, 사실은. 그.